한번 다시 보자. 한번 다시 보자.
난 왜 저게 소세지로 보이지 자꾸? 난 왜 저게 소세지로 보이지 자꾸?
천천히요.
빨리 해주세요.
뭐야? 뭐야?
약간
솔 그거야. 카이 온도계 그런 건데 약간 이렇게.
정답.
와! 온도계. 그런 건데.
첸.
그런 건데.
첸.
약간 이렇게.
구두 주걱.
정답.
와! 와!
플라스틱인 걸 봤다. Yes!
난 저게 소세지로 보여.
노란색으로 보이나 봐.
자, 이번엔 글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케이, 나 포기.
아, 나 좀 앉아있을게 그냥. 아, 힘들어.